어 사실 저희가 여태까지는 그 좀 강렬한 무대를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이번에는 그래서 저희가 좀 더 청량한 모습도 많이 보여드리고 싶다, 이렇게 회사에 저희가 상의를 해서 이렇게 청량 컨셉을 갖게 되었는데요. 어 일단 이번 곡이 테마가 그 시공간을 시공간인데요.
네.
그래서 시공간을 뛰어넘는 소년들의 모습을 많이 많이 담아 보았습니다.
이제 청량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되게 어, 푸르고 맑은 것만 생각하시는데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어두운 컬러나 비라는 키워드로도 청량을 충분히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또 그 진지하면서도 또 밝은 듯한 그런 청량이 뭔가 저희와 닮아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또 잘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cosmic이라는 단어가 우주라는 의미도 있지만 되게 어마어마하다, 굉장하다 이런 단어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미래소년만의 청량 어마어마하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 cosmic 청량이라는 컨셉으로 많이 이제 노력을 했던 부분들은 그냥 좀 마냥 밝기만 한 청량보다는 조금 더 몽환적인 모습과 청량의 모습을 좀 같이 가져가는 약간 두 마리 토끼를 같이 잡자라는 느낌으로 컨셉을 많이 이끌어 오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팬분들과 음악 방송에서 같이 무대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팬분들도 그렇고 저희 멤버들도 그렇고 다치지 않고 그냥 열심히 행복하게 이번 활동을 잘 마무리하고 싶고요. 그리고 팬분들과 이번에 좀 나누고 싶은 이벤트 같은 거는 미니 팬미팅 같은 것도 한번 같이 해보고 싶고, 그리고 팬분들께 저희가 조금 드릴 수 있는 역조공을 해보고 싶어요. 뭐 커피차라던가 아니면은 정말 사소한 굿즈나 스티커 같은 것들도 많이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가져보고 싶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고요. 또 DRIPNDROP에는 나우의 유일한 메인 블로거인데요.
미래소년의
처음으로 만난
감사합니다. 이것.